하나님 아버지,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인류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 사태로 인해 성음 가족들이 함께 하나님께 기도 올립니다. 코로나 십구가 들불처럼 세계 열방으로 번져가며 지구촌이 집단 감염 확산의 공포로 불안에 떨고 있는 지금 모든 분야가 멈추고 있는 것을 보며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고 섬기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는 물질 만능으로 거짓과 쾌락을 즐기며 탐심으로 가득 차 성령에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지 못하고 우리 인생이 이러한 상황 앞에서 어떤 것도 우리 스스로 헤쳐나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엎드려 부르짖을 때에 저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사 환난에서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나라의 전염 확산 방지 대책에 온 국민의 보건을 생각하며 협력하고자 모든 공식 예배와 모임과 주일 예배를 잠시 중단하는 이때이지만 믿음이 쇠퇴하는 일이 없도록 지켜주시고 더 힘든 고난 가운데 핍박받으며 신앙을 지켰을 믿음의 선진들을 생각하며 북한의 지하교회가 살아남은 것처럼 생명력 있는 믿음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나라는 역사적으로 위기가 닥쳤을 때에 위기를 기회로 삼아 분열이 아니라 서로 도와가며 잘 헤쳐나가고 그 중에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 희생과 헌신으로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이룬 섬김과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이번에도 코로나로 인해 신천지 집단의 만행을 온 천하에 드러나게 하여 주신 은혜와 위기를 기회로 삼아 의료기술을 드높이시어 세계 방방곡곡에 한국 이상이 드러나게 하신 것 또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도 한국을 사용하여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 하신 명령에 따라 많은 선교사님들을 파견하게 하셔서 세계 선교에 쓰임받는 국가와 민족으로 사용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기회로 나라가 든든히 세워져 세계 방방곡곡에 한국 이름이 높아짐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부흥되게 하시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제사장 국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선거를 앞두고 위정자들이 정신을 차리고 정쟁을 벌이고 공의의 판단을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이 땅의 노약자들과 어린이들이 코로나에 피해 입지 않도록 주의 손으로 저들을 덮어주시고 주의 품에 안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성음 가족들이 함께 부르짖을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상황에 앞에서 일하는 모든 일꾼들에게 힘을 주시며 대한민국의 경제가 회복의 모든 열쇠를 쥐고 계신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서로 서로 사랑하게 하소서. 확진자와 가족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시고 환자들이 속히 회복되게 하소서. 질병관리본부 방역당국 의료진들에게 지치지 않도록 위로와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로 돌입하였지만 치료 백신이 개발되어 확산이 억제되고 빠른 시일 내에 종식되게 하소서. 한국교회가 지역사회 속에서 치유와 화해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회복과 부흥의 새 역사가 시작되게 하소서. 환난 가운데 도움이시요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소서. 불안과 위기의 때에 성도들이 적극적으로 말씀에 순종하여 사랑으로 섬기게 하소서. 코로나로부터 벗어나 함께 예배의 자리가 회복되고 소소의 일상이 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임을 온 마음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